안녕하십니까? 아, 황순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칠엽굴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칠엽굴 하면 아, Saptaparni cave 또는 Sattapanni cave라고 하는데, Sapta 하면 칠이고 Parni 하면 이제 잎이란 것이 뜻입니다. 그래서 잎이 아, 일곱 개 있는, 잎이 일곱 개 있는 아, 나무, 아, 나무는 나무인데 그 잎이 일곱 개 있는 아, 나무가 요 이 칠엽굴이 있는 주변에서 자란다고 해가지고 이 동굴 이름이, 이름을 Saptaparni 또는 어, 빨리어로 Sattapanni cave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 불교에서 왜 중요한가 하면 어, 제일 결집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어, 이 몇 달 안에 아, 오백 명의 스님들이 모여가지고 제일 결집을 하게 되고, 제일 결집에서 우리 남방불교에서는 전통적으로 경율론 삼장이 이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데, 바로 이 그 경율론 삼장이 만들어진 곳이 바로 이 칠엽굴이라고 우리 남방불교 테라와다 전통에서 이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 우리 이 칠엽굴은 아, 이 부처님의 아, 가장 중요한 아, 말씀과 규칙과 부처님의 말씀에 대한 해설이 하나의 아, 이 그 완성된 형태로 아, 우리 그 불교 전통에 의하면 완성된 곳이다, <laughs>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주 중요한 곳이고, 아, 뭐 몇 달 동안 했다고 하는데 보통 저희들이 보기에는 우기 세 달 동안 했다, 뭐, 뭐 길게는 뭐 일곱 달 동안 했다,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 칠엽굴 제가 한번 직접 가서 보고 왔는데, 직접 가서 보고 온 칠엽굴을 조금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아, 왕사성 어, 지도인데, 아, 우리 파탈리푸트라 파트나가 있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어, 이쪽에 북문, 우리 파탈리푸트라 북문에 아, 이 벨루와나, 우리 그 이 보통 죽림정사라고 하는데 죽림정사가 있고, 죽림정사 옆으로 위로 이렇게 쫙 올라와서 언덕 한가운데 보통 바이바라 마운틴, 뭐 바이바라 힐이라고 그러는데 반대쪽은 비풀라 힐이라 그러고, 바로 힐의 아, 중간쯤에 있습니다. 힐의 중간쯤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쪽 아, 이 저는 인도 호텔, 우리 한국에서 가면 인도 호텔 호텔에 이제 법화 호, 호텔이라는데 많이 머무는데, 이쪽에서 제가 한번 이쪽 힐을 한번 어, 이 드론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근데 가는 길은 죽림정사에서 길 따라 올라가다가 아, 여기 보면 이 Rajgir hot spring, 아, 온천이 있습니다. 온천을 따라 올라가다가 길을 따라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올라가다 보면 재밌는 거는 위에 아, 아주 많은 그 자이나교 아, 사원들이 있다는 것. <laughs> 조금 이렇게 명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먼저 제가 아, 이 어, 이쪽 아, 우리 인도 호케 호텔 쪽에서 바라본 바로 이 칠엽굴 일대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 드론으로 한번 찍어봤는데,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아, 앞에 있는 언덕, 아, 이쪽 지역이 이제, 어, 칠엽굴이 있는, 아, 바로 이 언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언덕인데, 언덕 위에 지금 보시면 저기 이제 돌산들이 보이고, 돌산들이 있는 곳 한쪽 꼭대기에 보면 이 그 사원이 하나 보이는데, 이건 이제 스웨땀바라, 스웨땀바라 자인 사원입니다. 스웨땀바라 자인 사원의 바로 밑에, 아, 위치한 것이 이제 칠엽굴이고, 제가 칠엽굴 쪽으로 샥 이렇게 지금 조금 높이를, 어, 올려 가지고 지금 현재 다가가고 있는데, 아, 정면에 보이는 중앙에서 살짝 우측에 있는, 어, 그 바위가 있는 지역, 어, 거의 꼭대기 가까운 거기가 칠엽굴이고, 어, 요건 이제 조금 밑에, 어, 지금 뭐 건물들이 막 들어서는데, 아마도 이 주변에, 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주변에 이제 여러 이제 관공서와 병원이 있고, 이 병원 옆에 지금 이제 새로, 어, 인도 외무부 산하의 대학으로서 날란다 대학, 그 불교를 중심으로 하는 이 날란다 대학이 이제 앞으로 만들어질 예정이, 어, 이 지역입니다. 이 높게 이렇게, 어, 떠서 한번 쫙 이래 들어보면 엄청난 평원인데, 바로 이 그 Rajgir, 아, 이 그 왕사성이 있는 곳에만 이렇게 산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우뚝 이렇게 산이 솟아 있고, 어, 나머지는 완벽한 평원이다. 갠지스강까지가 전체가 다 이런, 어, 평원지대였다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아, 이 이런 평원 지역에, 아, 이, 이 Rajgir가 있어서 바로 이 Rajgir가 천연의 요소, 요새고, Rajagriha, 아, 왕이 취한다, 왕이 취하는 곳이다라고 이제 저희들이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지역. 지금 저 위쪽에 저 이 그 이 살짝 이렇게 한 번 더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옆이 이제 북문이 되겠습니다. 저쪽 끝에 산 두 개가 낮아지는 지역이, 에, 왕사성의 이제 북문이 되겠고, 아, 광활한, 아, 아, 이쪽 지역을 제가 한번 쫙 이렇게 한번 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뭐 저도 이제 드론 처음이라 <laughs> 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에, 앞으로 뒤로 위로 아래로 하면서 찍어야 되는데 조금 그런 부분이 좀 미숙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린 지역이, 어, 이쪽에서 떠서 이쪽 지역을 제가 한번 쫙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아, 우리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 우리 풋 스프링이라고 해놨는데, 아, hot, hot spring이라고 해놨는데, 요 온천을 넘어서 길을 따라 쫙 올라가는데 돌길로 제법, 제법 많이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는 길에는 디감바라와 스웨땀바라의 자이나교 사원들이, 아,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 온천 입구입니다. 저희들이 요 길을 따라 오다가 이 온천 입구를 통해서 다리를 건너서 이제 온천 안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이 그 힌두교, 어, 시와계 힌두교 축제 기간이라, 아, 엄청나게 많은 이 그 이 일종의 순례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온천 앞에. 그리고 많은, 어, 힌두교, 어, 순례자들이 바로 이 온천에서, 어, 목욕을 하고, 목욕을 하고 자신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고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laughs> 그런 모습을, 예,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온천을 따라 올라가면 위에 이렇게 아주 이 성벽과 같은, 아마도 이 그 빔비사라나 아자타사뚜가 있을 때는 이곳에 아마 성벽이 설치되어 있을 것인데, 이 성벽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성벽에서 이제 Rajgir 쪽으로 바라보면 이렇게 쫙 이렇게 바로 이 한가운데가 뉴 Rajgir, 지금 현재의 새로운 Rajgir가 있는 지역이고, 반대쪽 언덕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돌계단 따라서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어, 저기 흥미로웠던 것은 저희들이 이렇게 어, 돌길을 따라 쫙 이렇게 올라가다가 날씨가 이래 화창했는데 갑자기 어, 비구름이 샥 이래 몰려왔습니다. 엄청난 비구름이 몰려와가지고 저희들이 급히 지금 보이는 이 자이나교 어, 사원으로 대피했는데, 어, 얼마나 이 비가 아, 순식간에 어, 휘몰아쳤는가 하면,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엄청나게 많은 어, 비가 휘몰아치는 거 보실 수 있는데, 어, 이 비바람이 정말 장난이 아니고, 이 바람은 거의 뭐 어린이들 날아갈 정도의 아주 센 바람이 비와 함께 휘몰아치는 <laughs> 어, 이 경우를 당했는데 엄청난 비가 왔습니다. 물론 이게 오래되지는 않습니다. 보통 한 일, 이 분 정도 지나면 이제 요 비바람이 끝나는데, 엄청난 비바람을 이때 이제 저희들이 아, 맞았는데, 아, 바로 이 자이나 사원 덕분에 아, 그 비바람을 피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아, 아마도 이 사원이 아마 스웨땀바라, 스웨땀바라 자이나 사원이고, 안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아, 자이나상, 아, 위에 보면 어, 뱀의 호의를 받는 우리 불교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아, 아, 우리 진화상이 있고, 진화상 양쪽으로 이 보통 우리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발바닥이라고 해서 부, 붓다빠다 이런데, 근데 자이나니까 뭐 지나빠다 또는 마하비라니까 마하비라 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아, 이 footprint가 있습니다. 이건 꼭 자이나교에서는 어, 이 마하비라만 하는 게 아니라 뛰어난 스승이 돌아가시면 그 부분에 발을 이렇게 만들기도 한다는 이제 이야기를 들었는데, 바로 이 스웨땀바라 자이나교 사원이 저희를 이렇게 폭풍우에서, 폭풍우에서 이제 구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해서 길을 갈 수 있었고, 길을 계속해서 가면, 아, 여기 보면 스리 디감바라, 아, 아, 이래 돼, 지나 이래 되는데, 자이나 스리 디감바라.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보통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웨땀바라는 옷을 입는 백이파라면, 디감바라는 어, 완전 어, 나체로 수행하는 나체 수행자들 디감바라, 주로 남쪽에 있는 자이나의 디감바라 사원이 이제 올라가는 길에 중간에 이렇게 어, 위치하고 있었고, 이 디감바라 사원을 넘어서 쫙 이렇게 가면, 아, 드디어 이제 싸, Saptaparni cave 또는 Saptaparni cave에 도착하게 됩니다. Saptaparni cave에 도착하게 되는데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진 첫 번째 결집을 저희들이 왕사성 결집 또는 이제 도시의 이름을 따서 Rajagriha 결집이라 그러고, 바로 이 최초의 결집이라고 해서 이 결집을 우리가 주로 물라상기띠, 물라상기띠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끝까지 올라와서 요 자이나 사원 옆을 삥 돌아서 이렇게 아, 요 꼭대기에 있고 요 옆을 삥 돌아서 아, 아, 이렇게 아, 저희들이 갈 수 있는데, 요 꼭대기에 있는 자이나 사원인데 제가 보니까 아, 스웨탄바라 아, 자이나교 사원입니다. 자이나교 사원이 있고 옆을 돌아가면 이렇게 Saptaparni cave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 cave까지 도착해서 한번 아, 드론으로 찍어봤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그 우리 이 동굴 앞에 제법 넓은 어, 공간이 있어서 어, 사람들이 충분히 이렇게 모일 수 있었고, 어, 우리 살짝 위로 떠서 이렇게 아래쪽을 보면 라자그리하가 보이는데, 우리 부처님께서 항상 말씀하신 게 마을에서 너무 가깝지도 않고 마을에서 너무 멀지도 않은 곳에, 너무 멀지도 않은 곳에 아, 이 스님들이 어, 거처를 정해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동굴에 있었던 이유는 아, 이때가 이제 우기였기 때문에, 우기였기 때문에 아, 우기에 이제 아무래도 비를 피하면서 결집을 할 수 있는. 다만 아, 지금 여기 보셔도 조금 이렇게 아, 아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동굴이 크지 않습니다. 우리 전설에 의하면 아, 마하카샤파를 따르는 오백 명, 그리고 이 그 아니루따를 따르, 아, 이백오십 명, 아니루따를 따르는 이백오십 명 해서 오백 명의 아, 스님들이 여기에 모였다는데, 오백 명의 스님들이 아, 이, 그, 이 Saptaparni cave에만 이렇게 모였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은가, 아, 조금 역사적으로 그렇게까지 이야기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은가. 우리 그, 아, 이, 그 루이드라 발레푸생이나 앙드레 바로 같은 분은 제일 결집 이야기가 사실은 제이 결집에서 어, 우리 바이샬리에서 있었던 열 가지 잘못된 행위를 하는 이제 스님들을 처단했었던 제이 결집을 했을 때 제일 결집의 필요성이 생겨가지고 이제 만들어낸 거 아닌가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어, 저는 뭐 이제 그렇게 해도 볼 수 있겠지만, 아, 중요한 거는, 아, 이 불교라는 아주 중요한 종교의 그 시작하신 분이 돌아가셨는데 제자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 이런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라자그리아였는지 과연 이 Saptaparni cave였는지 숫자가 오백 명이었는지 오백 명이 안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언덕 위에가 거의 자이나교 사원들로 가득 차 있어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자이나교 성지를 성지와 같이 돼 있고, 바로 그 뒤쪽에 보이는 산과 산과 사이에 있는 평지가 아, 바로 왕사성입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이곳이 빔비사라 왕의 수도, 아자타사투 왕의 수도였는데 지금은 아예 숲밖에 안 남아있는 뭐 그런 형태고, 그리고 자이나교 사원 뒤쪽에 보시면 저기 지금, 어, 이 오래된, 어, 사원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게 불교의 사원일 수도 있고 자이나교의 사원일 수도 있고. 근데 재밌는 거는 우리 불교 사원이건 자이나교 사원이건 상관없이 먼저 불교가 있으면 불교 사원 위에 힌두교 사원이 생기고 힌두교 사원 위에 무슬림이 생기는 것과 유사하게 지금 현재 요 자이나의 사원들이 있는 이 지역들도 아마도 옛날에는 불교 쪽의 사원들이 아니었을까, 한때는 스님들이 거주하, 거주했던 공간이 아니었을까 하는 뭐 그런 느낌을 제가 조금 받습니다. 근데 상당히 이제 준비를 하고 이렇게 올라오셔야 되는, 제법 먼 길을 오셔야 되고, 한번 요래 드론으로 전체적인 이 모습을 한번 조망해 보면 그래도 훨씬 더, 아, 이 그 주변 지역이 눈에 다 들어오고, 바로 이 그 동굴과 주변에 이 아주 높은 이 지역에 아, 스님들이 함께 거주했었다 하면 충분히 이제 가능성 있는 이야기고, 오백 명 정도 되는 스님들이 이 언덕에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바로 뒤쪽에, 아, 지금은 숲이지만 그 왕사성이 있었고, 아, 아자타사뚜 왕의 후원하에 충분히 스님들이, 아, 자기들이, 아, 원하는 일, 원하는 일 결집을 행할 수 있는 아마 준비가 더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위쪽에 보면 새로 짓고 있는 건물들이 보이는데, 아, 저 새로 짓고 있는 건물들이 제가 보기에는, 아, 이 날란다 대학이 앞으로 들었을 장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보시면 이게 동굴이 하나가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다섯, 여섯 개 정도가 이렇게 쫙 있고, 동굴 앞에 이렇게 마당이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앞에 아주 넓고 광활한, 아, 지역이 보이고, 뭐 여기저기 이렇게 낙서도 해놓고 했지만 보시면 동굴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 요 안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에, 저희들이, 아, 옆으로 이제 돌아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돌아서 내려오고, 아, 그리고, 아, 동굴 쪽에서 이렇게 바, 이 마을 쪽, 어, 왕사성 쪽을 보면, 지금 현재 왕사성 쪽을 보면 저렇게 아주 멋있게 보이고, 아, 그 다음에 우리 요 동굴 안, 아, 제일 깊은 동굴입니다. 이 깊은 동굴은 안으로 저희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면 제법, 어, 넓은 공간이 있고, 제일 안쪽에 가면, 아, 이게 똑바로 앉기는 힘든데 하여튼 평평한, 뭐 여기 앉아서 부처님이 수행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박도 이렇게 제법 많이 붙어 있는데, 아, 평평한 공간이 있어서, 어, 여기에 이제 참배를 하고, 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바로 제가 보여드린 바로 이 공간, 바로 그 공간에서 이 밖을 바라보면서 이제 결집을 행했다라고 하는데, 아, 제가 조금 더 이, 이쪽 부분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바로 이곳에서, 아, 이제 결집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아, 저희들이 보통 제일 결집, 왕사성 결집이라고 그러는데, 아, 결집이 행해지기 먼저 전에 먼저 어, 마하카샤파가 아난다를 어, 죄를 지었다고 단죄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을, 여성의 출가를 어, 부처님에게 권했고, 아, 그 다음에 부처님의 신체, 돌아가신 부처님의 신체를 아, 여자들에게 보여줬으며, 아, 그 다음에 소속의 소소한 계율에 대해서는 부처님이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데 그게 뭔지 물어보지 않았고 등등을 해서 먼저 아난다를 죄를 지었다고 단죄를 합니다. 단죄를 하고 아난다는 나는 어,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승단의 화합을 위해서 나는 잘못을 인정한다 라고 해서 자기의 잘못을 다 인정하고, 어, 이, 이 의식이 끝난 다음에야 비로소 이제 제일 결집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건 아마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아, 이 교주의 죽음, 부처님의 죽음에 대한 일종의 희생양으로서 아난다가 아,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간에 아난다가 이제 이렇게 아, 이 그 죄를 지은 것으로 이렇게 아, 처벌을 받은 다음에 아, 결집이 행해지고, 이제 결집이 행해지니까 아, 이 그 부처님의 말씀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분이 아난다기 때문에 아난다가 이제 그 이 가장 중요한 아, 이 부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합송을 합니다. 그래서 아난다가 먼저 합송을 해서 아, 에밤메 수땅, 나는 이렇게 들었다. 아, 여시 아문, 이렇게 이제 시작하는 것이 이제 아, 경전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부처님이 만드신 어, 경전은 우빨리가 이제 가장 잘 들었는데, 이, 이, 이 규칙은 항상 이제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ekam samayam, at one time, 한때 부처님께서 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ekam samayam에서 이제 율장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비나야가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러고, 그 다음에 아, 우리 빨리 전통, 남방불교 전통에서는 이때 아비담마도 만들어진데, 아비담마는 부처님께서 천상세계에 <laughs> 올라가셔서 어, 어머님에게 이제 설했던 것인데, 아, 이게 아, 이 그 매일매일 아난다가 도솔천에 올라가서 부처님께서 아비담마를 설하는 걸 듣고 매일매일 인간 세계로 내려와서 제자들에게 이제 이거를 설명해 줬고, 바로 요것이 이제 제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유지되다가 제사, 제일 결집 때 론, 아비담마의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경율론, 아, 숫다, 비나야, 아비담마 전체가 붓다바짜나, 부처님의 친설이다라고 하는 이 유명한 우리 남방불교 테라바다 교단의 포지션이 이때 만들어집니다. 아, 이 그 더 넓은 아, 이 라자그리하의 언덕 위에서 아, 어떻게 보면 뭐 한 오백 명 정도 아주 넓게는 충분히 모여 있었을 수 있었을 것 같고, 만약에 동굴에만 있었다면 조금 무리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지금 요 제가 보여드린 이게 이제 이 그 라자그리하, 원래 옛날에 있었던 Rajagriha 성 아닙니다. 이쪽을 바라보면서 스님들이 제일 결집을 행했고, 바로 이 제일 결집을 통해서 불교의 가장 중요한 경율론이 이제 형성되었다. 이걸 제가 오늘 이렇게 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서없이 조금 제가 이 칠엽굴과 아, 칠엽굴 주변과 라자그리아를 조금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어, 이게 드론으로 이제 조금 저희들이 보면 좀 입체감이 느껴지지 않을까 하는 일에 아, 그런 생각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아, 오늘은 아, 이, 어, 인도 아, Rajgir 왕사성의 칠엽굴과 제일 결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